5월의 어느 주말 바닥 곳곳에 먹물 자국이 선명한 이곳은 전남 장흥 해양 낚시공원 옆에 방파제입니다. 5월이 다 지나가고 있는 상황. 갑오징어가 나온다고 해서 왔는데 먹물 자국도 있고 낚시꾼도 많은데 잡은 사람이 없다. 뭐 쉽게 잡힐 봄갑이가 아니니까 욕심을 버리고 경건한 마음으로 낚시에 집중해 보려고 하는데 이게 또?
땡겨봐. 해초.
근데 입질 약했어. 지금 뭐 왔어? 왔잖아.
우와, 갑이가 나오네.
입질 엄청 약해.
와이쿠, 또 철수를 해버리네, 진짜. <laughs>
잠시만, 나 신중해야 돼. 나 이제 또 친다.
더 내려, 더 내려, 좀 더 내리고.
나 잘 못하겠는데?
살짝 쑥 들어.
어디
쑥. 쑥. 쑥 올려, 더 올려. 쭉, 쭉.
자기 안 올라온다. 이거 이제 이게 드랙 뭐냐 뭐냐 뭐냐.
아무도 못 잡고 있는데 기어이 한 마리를 뽑아냅니다.
입질이 엄청 작아.
낭인 여사님, 그 잡기 힘든 봄갑이를 뽑아냈습니다. Good.
한 2, 30m 정도에서 나오던가요?
네, 그 가까운 쪽에서요. 입질이 아까부터 오더라고, 조금씩 약하게.
내려.
그렇게 아무도 못 잡던 가비를 낭인 여사님이 뽑아내고 저는 스피닝으로 바꾸어서 제대로 한번 지져보려고 하는데 이번엔 옆에서 뽑아냅니다.
계속 밀더라고. <laughs>
아, 환장하게 부럽다.
먹기 전에 싸보네.
나도 먹물 좀 맞고 잡다. 그렇게 한 시간이 지나도록 입질을 몇 번 받았건만 번번이 챔질 실패. 포기하고 철수를 하려고 하는데
<laughs>
나오네.
옆에서 또 한 마리가 나옵니다.
오!
아.
아니, 그 자리에 10분 있었어요, 10분.
입질을 받고 그 자리에서 10분을 지져서 잡으셨답니다. 저는 또 꽝을 치고 말았습니다. 한 주가 지나고 다시 찾은 방파제. 경치도 좋고 먹물 자국도 선명하고 사람들도 많은데 역시나 잡는 사람이 없다는 거. 방파제 외양 쪽으로 여기도 잘 나왔다고 하고 여기도 하루 전날 대포알 사이즈로 두 마리가 나왔다고 하고 여기도 선명한 먹물 자국에 네 마리나 나왔다 카던데 전혀 반응이 6월인데 나온다는 게 신기하지만 이젠 정말 끝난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꽝 쳐불었어. 봄갑이 내년에는 꼭 잡고 싶다. 언제나 어복만땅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옵니다.